안녕하세요. 독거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. 지난주는 제가 지방재판이 좀 있었습니다. 수도권. 근데 이제 수도권 지방재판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경기 남부 쪽은 좀 있는데 경기 북부 쪽은 갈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물론 제가 변호사 하면서 그 의정부, 고양법원 다 가봤지만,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지만 거의 남부 쪽이에요. 지난주도 그 경기 남부 쪽에 두 군데, 그리고 서울도 동서남북이 이렇게 있는데 중앙지방법원이 있고 동부, 서부, 남부. 근데 북부 지방법원이 또 있어요. 근데 북부는 서울이긴 한데 거의 뭐 의정부 정도? 멉니다. 북부지방법원이 도봉산 주변에 있거든요. 북부에 다녀왔습니다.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니, 제가 뭐 지난주에 뭐 했는지 관심 없겠지만 제 유튜브 하는 목적은 제 삶을 좀 공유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일본어 공부를 올해 일월 달부터 했다고 동영상에 올렸잖아요. 그 오 개월간 일본어 공부한 소감. 그리고 나서 지금 한 달 정도가 지났어요. 한 달 정도 지났는데, 저는 원래는 이제 그 일 단기 사이트 노지영 강사님의 중급 일을 바로 수강하려고 했는데, 그때쯤 해가지고 그 일 단기 사이트가 망했더라고요. <laughs> 좀 황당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모든 수강이 안 되는 거예요. 좀 그랬는데 제가 연락을 해보니까 칠월 일일부터 노지영 강사님만 일 단기 사이트가 아니라 영 단기 사이트에 강의를 올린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유월 보름 정도는 복습을 했습니다. 그 초급 일, 이, 삼하고 중급 일, 그 스크립트하고 그 청해 엠피쓰리 또 파일이 있어요. 복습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좀 텀을 두고 그 복습을 했던 게 더 잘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이제 중급 일을 듣고 있습니다. 비슷해요. 중급 일하고 비슷한데 점점 난이도는 좀 올라가죠. 그리고 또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유튜브에 일본어 관련된 영상이 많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연히 알게 됐는데 그 독학 일본어라고 있더라고요. 그 유튜버 분이 여자분인데 어, 굉장히 괜찮습니다. 그것도 초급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중급도 일, 이, 삼, 사, 오 정도까지 있는데 강의도 굉장히 많아요. 그 뭐 초급 한 챕터당 한 오십 개, 육십 개 되는 것 같은데, 대신에 그 강의가 굉장히 짧아요. 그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. 그리고 좀 긴 건 한 십오 분?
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딱 그려가지고 그 밑에 여튼 되게 잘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것도 요즘에 같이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일 단기 노지현 강사 강의를 아, 중급 일, 지금 중급 이 듣고 있지만 들어서 그런지 어렵지는 않아요. 그 독학 일본어가. 그렇지만, 어, 굉장히 풍부하게 많은 거를 또 이렇게 제공해주기 때문에, 예, 저 그것도 이제 다 들을 생각이에요. 독학 일본어라고 유튜브에 검색하면은 나옵니다. 예, 그분은 되게 잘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이번 달에 아마 중급 일을 거의 마칠 것 같고, 팔월 달은 그분의 독학 일본어를 다 중급까지 다 듣고, 근데 그게 그, 그분 거는 제가 뭘로 활용하냐면, 그분 그 <clears throat> 유튜브가 괜찮은 게 장문을 다 해요. 그러니까 한글로 이렇게 딱 한 대여섯 문장을 이렇게 적어놓고 일본어로 이렇게 바꿉니다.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모르는 단어도 나오면은 그 찾아보고. 그리고 저는 그 일본어 단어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단어장을 만들지는 않고, 그 네이버에 그 일본어 단어, 네이버 단어라고 있잖아요. 거기 보면 일본어도 있는데, 저는 이제 모르는 단어를 오면 일단 검색을 해요. 검색을 하면 그게 자동적으로 그 네이버 제 일본어 단어장에 추가가 됩니다. 아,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제가 지금까지 한 구백 단어 좀 넘게 검색을 했더라고요. 올해 일월 달부터. 근데 그게 이제 단어장으로 이렇게 다 정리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찾은 단어 해가지고. 참 좋은 시대 아닙니까? 공부하기 좋은 시대예요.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팔월 달도 보내고, 제가 알기로는 십이월 달에 그 제이엘피티 시험이 있는데 구월 달에 접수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구월 초에 그 접수를 할 생각입니다. 제이엘피티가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그 제이엘피티 일, 이, 삼, 오까지 있잖아요. 일이 제일 어려운 거고. 근데 뭐 제 입장에서 <laughs> 제가 제이엘피티 원을 할 이유는 없고, 저는 남들 많이 하는 제이엘피티 쓰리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제가 그 시험을 왜 보려고 하냐면, 좀 타이트하게 이 공부해 온 거를 좀 정리한다라는 차원에서 그냥 한번 하는 게 낫지 않을까. 예, 그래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지, 제가 뭐 자격증, 그 뭐 제이엘피티 원 따면은 일본 유학 가는데 필요하다며요, 제이엘피티 원이. 근데 뭐 제가 일본에 유학 갈 입장도 아니고, 그리고 제 생각에 십이월 달에 제이엘피티 쓰리는 합격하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도 듭니다. 왜냐면 제가 해보니까 일 년 정도면은 제이엘피티 쓰리 정도까지는 가능한 것 같아요. 물론 그 이상도 가능하신 분들도 있겠지만, 예, 저처럼 생업과 병행하면서 취미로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일 년 정도면은 뭐 제이엘피티 쓰리 정도는 가능하지 않아, 충분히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또 그 외에 뭐 일본 드라마 또 틈틈이 보고 일본 애니메이션 또 봅니다. 매일 봐요. 어, 매일 뭐 조금씩 봐요. 왜냐면 익숙해지기 위해서. 그렇습니다. 제가 그 일본어 공부한 지 육 개월 지난 지금 현재 상태를 간략히 말씀드려봤습니다. 뭐 생각날 때 제 일본어 공부 진척도에 대해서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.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